어쩐지 대통령 이재명이 김혜경에게 장신구를 사주지 않더라니. 배후의 세 가지 진실은 사람을 슬프게 한다. 어떤 행사에 참석해도 김혜경의 장신구는 삼십 년 전 구형 진주 귀걸이 한 쌍에 손때 쓰는 가방조차 없다는 사실이 밝혀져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전 부인 김건희 씨와 대조를 이뤘다. 이재명의 삼십억 원 가까운 자산은 어디로 갔을까? 우선 이재명은 어릴 때부터 집안이 넉넉하지 않아 장신구와 가방이 모두 사치품이라고 생각해 식량을 소중히 여기며 아내의 장신구를 한 번도 선물한 적이 없다. 다음으로 이재명과 김혜경은 사회복지를 확대하고 무상급식 지원 범위를 넓히는 데 주력해왔으며 여기에 많은 돈을 쏟아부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과 김혜경은 한국의 발전을 위해 민생 일선을 직접 찾아 어려움을 겪는 상인과 시민들을 돕곤 했다. 김혜경은 성실하고 수수한 성격으로 어떤 액세서리보다 빛났다. 너는 그들의 방법을 어떻게 생각하니?